마켓 인터뷰 시간입니다.
네, 이 시간에는 뉴스토마토 보도국의 김혜실 기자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이 마켓 인터뷰 시간에서는 최근 들어서 이 새해 맞이해서 2013년 글로벌 경기와 그리고 우리나라 경제 전망 좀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선 이 미국 재정절벽 협상안이 가결된 이후에 시장 평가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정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미국이 재정절벽에서 탈출했다는데 시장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있습니다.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시장이 먼저 반응을 보였는데요. 미국 하원이 현지 시간으로 1일에 재정절벽 합의안을 가까스로 통과시키면서 전 세계 주요국 중심의 새해 첫 개장일에 대부분 1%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안도감이 오래 지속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부채 상한의 상향 조정입니다. 미국 연방정부의 빚은 지난해 12월 31일 법정 상한인 16조 4천억 달러에 이미 도달했는데요. 재무부는 특별조치를 통해서 2천억 달러를 증액했지만 임시 방편에 불과하기 때문에 부채 한도 상한을 상향하는 협상은 늦어도 오는 3월 초까지 처리해야 됩니다. 하지만 재정절벽 합의안 표결 처리 과정에서 잃은 것이 많은 공화당이 이번 협상에서는 쉽게 물러서지 않을 것으로 보여 원활히 처리될지 의문입니다. 버락 오바마 대통령도 정부 지출 삭감과 부채 한도 상향 문제에서 타협하지 않겠다라는 의사를 분명히 밝혀 협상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이 재정절벽 협상안이 나오면 국제신용평가사 쪽에서 긍정적인 코멘트가 나올 것이다라고 기대를 했었는데요.
네.
이 협상안 나온 이후에 사실은 좀 그렇지 않았어요. 어떤 코멘트들이 나왔죠?
네, 국제신용평가사 S&P는 미국 재정절벽 합의안 통과와 관련해 신용등급 전망에는 변화가 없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통과된 재정절벽 합의안은 장기적으로는 미국의 지속 가능한 경제성장에 기여하는 바가 크지 않다며 등급 전망 유지에 대한 배경을 설명한 겁니다. 무디스 역시 합의안에 대해 중기적으로는 미국의 국가부채 비율을 의미 있는 수준으로 개선하지 못할 것으로 본다고 평가했습니다. 무디스는 향후 몇 달 안에 재정 적자를 줄이기 위한 재정 논쟁이 이어질 것으로 본다며 신용등급 전망이 부정적에서 안정적으로 상향 조정되려면 재정 적자 감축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일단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이 연임에 좀 성공을 하면서 좀 우려가 됐던 재정절벽 회피 법안 통과가 됐다는 것이 일단락 됐다는 것에 좀 의미를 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주변국들도 이제 계속 정권 교체가 되고 있는데요. 올해 이 경제 변화들 어떻게 예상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중국부터 볼까요?
네, 중국은 중앙경제공작회의를 통해서 경제정책의 연속성과 그리고 적극적인 도시화를 통한 내수 확대, 또 안정적인 성장 확보 등을 강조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올해 8%대 성장이 가능할 것이라는 경기 낙관론이 우세한데요. 중국 외환관리국이 본토 주식시장과 채권시장의 투자 한도 상한선을 늘리기로 결정한 것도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내년 상반기까지는 기대 심리로 경기 사이클이 상승세를 보일 수 있겠지만 다만 하반기 들어 상승 속도가 둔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국 GDP로 따져보면 지난 4분기 7.7% 정도로 예상되고 올 상반기 최대 8.3%까지 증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반기는 상반기와 비슷한 수준으로 예상돼 증가폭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정권 교체가 이루어진 미국과 중국 쪽은 어느 정도의 연속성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일본 아베 정권의 변화가 가장 급진적일 것이다라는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네, 실제 지난해 하반기 주요 기관들이 내놓은 일본의 실질 국내 총생산 GDP 성장률을 보면요. 대부분 2012년보다는 2013년에 더 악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IMF가 2.2%에서 1.2%로, 그리고 OECD는 1.6%에서 0.7%로 내려간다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하지만 지난 16일 중의원 선거에서 자민당이 승리하면서 분위기가 급격히 반전되고 있는데요. 일본은행을 통한 무제한 양적 완화와 대대적인 공공사업을 위한 재정 투입 등이 효과를 본다면 실물 경제는 회복세로 돌아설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문제는 수출 회복인데요. 지난해 11월까지 일본의 무역 수지는 5개월 연속 적자를 이어갔습니다. 수출 경쟁력이 떨어진 상황에서 센카쿠 열도를 둘러싼 중일 간 분쟁이 심화되면서 대중국 수출이 급감한 것 역시 한몫했습니다.
자, 그럼 유럽 쪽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럽 역시 이제 2013년에는 중요 선거들이 몰려 있죠.
네, 올해 글로벌 경제의 회복 여부는 유럽 주요국의 선거에 달려 있다라는 분석도 나올 정도인데요. 외신들은 유로존의 양대 산맥인 독일과 이탈리아에서 올해 치러지는 선거를 유럽 재정위기의 핵심 변수로 꼽기도 했습니다. 우선 이탈리아는 다음 달 24일에서 25일 총선을 치르는데요. 마리오 몬티 총리가 지난달 사임한 가운데 실비오 베를루스코니 전 총리가 출마가 유력해지면서 유럽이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몬티 총리가 약속한 긴축안이 백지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독일은 오는 9월이나 10월쯤에 총선을 치를 예정입니다. 앙겔라 메르켈 총리가 세 번째 임기에 도전할 것으로 전망되고요. 선거운동 기간 중 표심을 의식해 독일 국민의 혈세로 유로존 위기국을 돕는 모든 정책이 보류될 수도 있어 문제입니다. 삼성증권의 오현성 연구원은 올해 가장 주목해봐야 할 글로벌 이슈 어떤 것으로 꼽고 계신지, 그리고 글로벌 경제 성장률 어느 정도 전망하고 계신지 들어보시겠습니다.
작년에 주요 국가의 선거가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올해는 각국 그 신정부의 정책 방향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중국 5세대 지도부의 정책, 또 일본의 아베 정권의 엔화 약세 정책, 이러한 부분이 이제 글로벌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큰 그림에서 본다면은 작년 대비해서 올해 경기가 회복되는 그림으로 보기 때문에 전반적인 시장 흐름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유럽의 재정 위기가 어떠한 쪽으로 이제 마무리가 되는지, 이러한 변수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제 보고 있고요. 또 시장 내부적으로 본다면은 채권 쪽에서 주식으로의 자금 이동 가능성, 이러한 부분이 좀 중요한 변수로 좀 보고 있습니다. Globally 그 위험자산 쪽의 선호도가 좀 올라오면서 채권에서 주식으로 일부 자금이 이동한다면은 생각보다 주식시장에서의 반응이 훨씬 더 클 수 있기 때문에 유동성의 이동을 가장 중요한 변수로 보고 있습니다.
네, 유럽발 재정 위기가 어떻게 마무리되는지 살펴봐야 된다라고 이야기가 나왔고요. 중국 쪽에서의 성장세가 이어질 것이라는 긍정적인 코멘트도 함께 나왔습니다. 한국 경제에 대해서는 성장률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살펴볼까요?
네, 최근에 발표되고 있는 국내외 기관들은 올해 한국 성장 전망을 3%대 내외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 경제는 저성장 기로에 서 있는데요. 정부를 포함한 대다수 국내외 연구기관이 내년 세계 경제가 올해보다 나아질 것으로 예상한 만큼 한국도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수출이 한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큰데 내년 수출이 올해보다는 나아지지 않겠냐는 건데요. 아울러 새 정부가 출범하면서 경기 부양을 위해 내놓을 정책이 얼마나 효과를 나타낼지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올해 국내 성장 어느 정도로 예상하고 계신지 오현성 연구원 말씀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그 국내 경제는 올해 한 3% 초반 정도 성장을 보고 있습니다. 작년 대비해서는 좀 좋아진다라고 볼 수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 경제도 저성장 기조에 이제 진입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예전처럼 높은 성장 기대하기에는 좀 거리가 있다라고 이제 보고 있고요. 작년에 정부에서 몇 가지 이제 경기 부양 정책이 나왔기 때문에 그 정책이 시차를 두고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미국과 중국 쪽의 경기 회복이 같이 맞물린다라고 보면은 3%대 초반의 성장은 가능하다라고 이제 보고 있고요. 또 내수와 수출 공이 점진적으로 회복하는 이러한 시나리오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민감하게 봐야 될 부분은 환율 변수인데, 원화 강세가 가속화되는 쪽으로 간다면 수출 경기 회복이 좀 지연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환율 변수에 대해서는 좀 더 민감하게 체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올해 국내 경제는 3% 초반대 성장 가능할 것으로 보셨습니다. 다만 환율 변수가 복병으로 작용하겠는데요. 원화가 급속하게 강세로 진행될 경우에 수출 경기 회복이 지연될 수 있어 문제가 큽니다. 그렇다면 시장에서 올해 주목해봐야 할 가장 큰 이슈 어떤 것들 꼽고 계신지 오현석 연구원 말씀 들어보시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상반기에는 자금의 이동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안전자산 쪽에 많이 자금이 들어가 있는데 이 자금이 언제 어떠한 이유로 위험자산 쪽으로 이동할 수 있느냐를 판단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두 가지 조건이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는데, 첫 번째는 미국의 재정절벽이 이제 합의가 이루어지는 부분이고, 두 번째는 스페인이 구제금융 신청하는 부분인데, 미국의 재정절벽에 합의가 이루어진다라는 의미는 미국 경제 성장에 대한 기대치가 올라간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고요. 스페인이 구제금융 신청을 한다면은 전반적으로 리스크에 대한 프리미엄이 떨어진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두 가지 조건이 충족이 되면 자금의 이동이 나올 수 있다. 이러한 의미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기업 실적이 언제 회복이 되느냐, 뭐 이러한 부분 보셔야 되는데, 상반기보다는 기업 실적은 하반기에 좀 더 올라올 여지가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위험 선호도 개선 가능성, 채권에서 주식으로 글로벌 자금이 이동할 여부를 좀 체크해야 되고 실적 회복 시기를 좀 지켜봐야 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 네.
주식시장 전망도 해볼까요?
네, 앞서 지난 이틀에 걸쳐서 인터뷰한 연구원들께서는 올해 코스피 지수 흐름 상저하고 전망하셨는데요. 대부분의 증권사들이 하단은 1800선 전후로 그리고 상단은 2300선 전후로 제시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오현석 연구원은 코스피 흐름과 그리고 분기별 흐름 어떻게 전망하고 계신지 들어보시겠습니다.
일단 그 올해 연간의 코스피 밴드는 저희는 이제 1900에서 2300선 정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작년 대비해서는 올해 upside가 이제 있는 시장으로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분기별로까지 정확하게 시장 흐름을 말씀드리긴 좀 어렵지만은 저희가 보기에는 오히려 상반기에 시장이 생각보다 강한 장이 도래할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보고 있는 상저하고보다는 좀 더 다른 그 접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상반기 시장을 좀 좋게 보는 이유는 전반적으로 이제 시장에 내재된 위험 자체가 좀 떨어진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올해 연간으로 시장을 볼 때 이익 성장이 크게 올라와서 주가가 움직이는 시장보다는 시장 내 그 주가를 올라가지 못하게 했던 위험 요인들이 이제 해소가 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으로 보기 때문에 그 흐름으로 본다면 하반기보다는 상반기에 시장의 강세장 도래 가능성이 훨씬 더 높지 않을까.
네. 연간 코스피 밴드 하단을 1,900포인트로 제시하셨고요. 그리고 2,300포인트를 상단으로 제시하셨습니다. 다른 증권사들보다는 하단을 다소 높게 잡으셨는데요. 상반기에는 유동성 장세가 나타나고 하반기에는 실적 장세 기대해 볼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주식시장에서 투자 전략은 어떻게 잡아야 할까요? 오현석 연구원 말씀 들어보시겠습니다.
에서의 투자 전략은 조정 시에 비중 확대 쪽으로 접근하시는 게 작년과 다른 이러한 접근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적어도 향후 5년간은 아시아의 중산층 시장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아시아의 중산층의 소비 시장에서 빠르게 침투하고 또 확고한 브랜드 이미지 가지고 성장할 수 있는 기업들을 봐야 된다라는 생각이고요. 여기에 이제 가장 부합되는 게 IT 쪽으로 접근을 좀 하고 있고요. 여기에 이제 일부 내수업종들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민감주들의 주가가 상대적으로 좋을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낙폭이 컸던 업종 대표 경기 민감주들은 순환하면서 주가가 전반적으로 레벨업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 투자 테마는 에너지 정책의 패러다임이 좀 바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에너지 정책은 에너지의 공급을 좀 확대하는 쪽으로 정책이 많이 몰려 있었는데 최근의 분위기는 오히려 수요를 조절하자라는 쪽으로 가기 때문에 에너지 손실을 좀 축소하거나 에너지를 저장하는 이러한 쪽의 테마가 시장에서 많이 부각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네, 조정 시 비중 확대 전략 유효하다고 하셨고요. 아시아 중산층 시장의 성장 그리고 경기 방어주, 에너지 정책 패러다임의 변화 등 세 가지 투자 전략 아이디어 꼽아주셨습니다. 이번 주에는 오늘까지 3일에 걸쳐서 올해 국내외 경제 전망들 짚어봤는데요. 부분별로 엇갈린 전망들도 있겠지만요. 전체적으로는 어려운 흐름 속에서 긍정적인 요인들이 얼마나 부각되느냐가 관건이겠습니다. 특히 올해에는 우리나라를 비롯해 정권이 교체되는 국가들 많은 만큼 정책 변화들도 체크해 보셔야겠습니다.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대외 변수에 워낙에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런 쪽 점검을 꼭 필수적으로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국내외 경제 전망 김혜실 기자 그리고 삼성증권 오현석 연구원 말씀 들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토마토 모닝쇼 3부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는 4부에서 돌아오겠습니다.